청와대 딱지, 친문 딱지를 붙여서 내보냈다니까 여러분들 찍어주세요. 이건 정말 국민을 주인으로 섬기는 자세는 아니라고 봅니다.
의원님, 박근혜 정부 때 잘 아실 텐데 청와대 인사 칠십여 명이 선거에 나간 적이 있었습니까? 네.
박근혜 정부뿐만 아니고 어느 정권도 시도하지 않았던 일이고 시도해서도 안 되는 일이고 그건 정말 국민을 정말 졸로 보지 않고는 이렇게 하기가 어려운 시도입니다.
네. 아. 안녕하십니까. 유쾌, 상쾌, 통쾌 배종찬의 핵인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에 우리 구독자가 한 백만 명 되면 좋겠다, 이런 소망을 떠오르는 해를 바라보며 빌어봤는데 재밌게 보셨다면요, 구독 꼭꼭꼭 꾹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배종찬의 핵인싸 새해 첫 손님입니다. 무엇이 중요한디 무엇이 중요하냐고. 곡성이 고향인 순천 지역구 네, 무소속입니다. 이정현 의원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새누리당 당대표도 지내셨고 정말 대한민국 역사의 전대미문, 바로 보수정당 소속으로 전라남도 이 곡성 순천 지역구 맞죠? 여기서 최초로 당선 아닙니까? 당선이 된 대한민국 헌정사를 새로 쓰신 이정현 의원 모셨습니다.
네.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그동안?
지난 삼 년이 참 음, 많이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일단 국회 상임위하고 지역구 관리에 충실하면서 이런 기회에 또 국민들의 마음도 잊고 싶어가지고 시외버스, 시외버스만 타고 전국에 한 백두 개 시, 군, 구를 아, 전혀 아는 사람에게 연락하지 않고 전체를 한번 돌아보는 그런 기회를 가졌습니다.
아, 네. 아, 네. 진정한 민생 대장정이었네요.
제 눈으로 정말 한번 많이 보고 또 보고 걷고 또 걷고 듣고 또 듣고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아, 네. 당대표 선거에 나서셨을 때도 정말 호롤단신, 전국을 돌면서 민의를 수렴하던 밀짚모자 쓰고 잠바떼기, 이 잠바떼기 내가 하나 걸치고 말이에요 하던 그 선거 유세장에서의 이 사자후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아, 정말 올해 이 선거가 있는 중요한 해입니다, 의원님. 네. 사자성어로 한번 올해를 표현을 해보신다면.
올해는 진짜 한번 크게 새로운 정치 세력들이 한번 세상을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세상 바꿔.
세상 바꿔! 바꿔, 바꿔 이 노래가 또 연상되기도 하는데.
이정현이가 불렀습니다.
네네. 그래서 제가 또 말씀드리는 겁니다.
<laughs>
본격적인 배종찬의 핵인싸, 세상 바꿔를 이야기한 이정현 의원이 보는 대한민국 어떤지 집중 해부해서 들어가겠습니다. 현 정부에 대해서 우리가 평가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임기 이제 반환점을 돌았고, 현 정부는 공정한 정부입니까?
바로 직전까지 집권당의 당대표로 있었고 청와대에 있었기 때문에 정말 다른 정권에 대한 비판이나 비난을 참 신중하게 하고 싶습니다.
네. 그렇죠. 네.
막상 경험을 해보니까 참 애는 애대로 쓰고 어, 결과나 이런 게 제대로 나타나지를 않고 안타까운 점들이 많습니다.
네. 네.
이 정부 이제 절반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삼정문란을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
삼정. 아, 네.
삼정문란을. 첫째, 예, 첫째 문란은 조세문란, 두 번째 문란은 법치문란, 그리고 세 번째 문란은 저는 인사문란을 두고 싶은데, 에, 지금 공정 말씀을 하셨잖아요.
삼정문란. 네. 조세. 법치. 인사. 네. 네.
국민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사실 어, 정권을 누가 잡았다고 해서 어, 나라가 그 정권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수도 없이 많은 어, 정치 빚갚기, 정치의 신세를 졌고 심지어는 정치 말고도 평상시에 지역에서 살면서도 진 빚갚기 인사까지 다 아, 이렇게 하게 된다고 한다면 그건 공정 인사가 아니고 국가와 국민의 인사가 아니라고 봅니다.
음. 네. 음. 아, 네.
가장 더 큰 문제는 이번에 뭐 이십 명이다, 칠십여 명이다, 소위 뭐 친문 인사다, 뭐 또 청와대 인사, 또 행정부처 인사를 총선에 내보내겠다.
청와대. 네.
그 자체가 벌써 대통령이 선거에 대한 중립에 대한 의미와 의, 그런 것을 전부 다 포기를 하고 그저 어, 대통령과 가까웠던 사람이니까 몇 개월에 어떤 공을 세웠던 상관없이 몇 개월 근무하고도 그냥 청와대 딱지, 친문 딱지를 붙여서 내보냈다니까 여러분들을 찍어주세요.
아. 네.
이건 정말 국민을 주인으로 섬기는 자세는 아니라고 봅니다.
의원님, 박근혜 정부 때 잘 아실 텐데 청와대 인사 칠십여 명이 선거에 나간 적이 있었습니까?
어, 저는 참, 어, 뭐 정확하게 내가 잘 알나 모르겠지만 박근혜 정부뿐만 아니고 어느 정권도 시도하지 않았던 일이고 시도해서도 안 되는 일이고 그건 정말 국민을 정말 졸로 보지 않고는 이렇게 하기가 어려운 시도입니다.
네. 네. 아.
두 번째는 어, 법치의 문란입니다.
네. 음.
사실은 어, 헌법부터 시작해서 많은 법들이 있고 정말 요즘에 검찰개혁, 검찰이 무소불위니까 검찰개혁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네. 네.
어, 저는 그 부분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진짜 국정을 어, 문란하게 하는 데는 역대 많은 어, 솔직히 에, 그 청와대이긴 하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청와대 중심 국가, 모든 행정부처에 백만 명이나 되는 아주 노련한 그런 공직자와 공무원들과 또 그 자문기구들과 산하기관을 놔두고 지금처럼 전 분야를 이렇게 청와대 중심 국가로 이끌어가면서 국정을 문란시키고 하는 이런 법치를 문란시킨 사례는 거의 없습니다.
네. 음. 네.
아, 그리고 저는 조세문란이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네.
잘 알다시피 이미 우리는 이제 옛날처럼 십이 퍼센트, 구 퍼센트, 팔 퍼센트 고도 성장 그런 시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이제는 뭐 일 점 몇 프로 이럴 정도로 지금 굉장히 성장이 둔화되고 저성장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 당연히 재정 수입도 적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면 이 재정을 운용을 하고 집행을 하는데 상당하게 정말 긴축간이는 아닐지라도 균형에 가까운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음. 네. 음.
그런데 제가 깜짝 놀란 게 예비 타당성 조사라는 거 있습니다. 아주 대형 국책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모두가 원하기는 하지만 그 예산을 투자를 해 가지고 그보다 더 좋은 효과, 더 많은 효과를 냈을 때 예산 투자를 하는 그걸 사전에 예비로 타당성 조사를 하는 게 있거든요.
예타. 네. 음. 네. 그럼요. 네. 중요합니다.
그런데 저는 처음 들었어요. 삼십육 년 정치하면서 청와대와 정부가 예비 타당성 조사를 면제해 줄 테니까 각 시도에 이렇게 그 이렇게 굵은 사업들을 한번 신청을 해라.
네.
이렇게 해갖고 타당성 조사를 없애주는 이러한 것은 처음 봤는데요.
네.
그렇게 하게 된다면 어떻게 한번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백, 백 원을 투자를 했는데 백이십 원, 백삼십 원을 효율성이 있어야만이 투자를 하는, 우선적으로 투자를 하는 건데 백 원을 투자를 하고 칠십 원, 팔십 원의 효율을 낸다고 한다면 그건 우선 뒤로 미루는 겁니다.
네.
왜냐하면 더 시급한 게 있기 때문에.
음. 네.
그런데 그걸 무시를 하고 예비 타당성 조사를 없앤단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많은 재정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런데 아까 거치는 경제가 안 좋아서 거치는 재정 수입은 적은데 굉장히 많은 곳에 투자를 해야 된다. 또 많은 선심 행정을 하게 된다.
음.
그럼 어떻게 했어요? 빚을 내야 됩니다.
아.
그러면 솔직히 이 정부 하에서는 어, 뭐 용역비라든가 설계비 조금 들어갈 겁니다. 그러나 그게 끝나고 난 그 다음 정권부터는 이제 본격적인 공사가 들어가면 몇천억, 몇 조가 들어가는 그런 공사를 해야 될 겁니다.
음. 불어나는, 아.
이렇게 되면 그런 의무적으로 들어가는 예산과 또 아까 많은 빚을 냈으니까 그놈에 대한 이자와 또 원금을 갚아야 된다고 한다면 지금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들이 살아가면서 이 부채를 다 끌어안아야 되고 또 이러한 재정에 여러 가지 불균형된 이런 재정을 다 끌어안아야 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가 다 미래 세대들에게 굉장히 큰 부담이 갑니다.
이자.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조세문란이다, 법치문란이다, 인사문란이다, 역대 전 세계 모든 혁명들이 왜 일어났냐면 바로 이러한 삼정문란 때문에.
네. 음.
조선시대가 왜 막 말에 가서 어려운 지경에 이르렀느냐, 바로 이 삼정문란 때문에 이르렀다고 봅니다.
음. 네.
지금 말고 미래 세대들의 부담을 덜 주는 그런 방향으로의 수정.
중앙집권적이다, 청와대 집권적이다, 중심적이다. 한 예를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서실은 사실은 그림자입니다.
네.
스스로 빛을 낼 수 없고 스스로 목소리가 없어야지 맞습니다.
음. 네.
누구를 통해서? 대통령을 통해서, 장관을 통해서, 그리고 국회의원을 통해서 얘기하는 거고, 그런 분들이 워낙 중요한 결심과 결정을 내려야 되기 때문에 보좌를 하는 기구인데, 그래서요 대통령 비서실은 헌법에 한 줄도 없습니다.
음. 네. 음. 아.
법률로도요. 정부 조직법 속에 비서실을 둘 수 있다와 비서실장 한 명을 둘 수 있다 정도입니다.
네. 음.
나머지는 대통령령으로 만들어진 곳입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난히 역대 많은 그런 식이 있었기는 했습니다만은 이 정부 들어서 유난히 청와대가 예를 들어서 북한에서 해안으로 넘어온 어부를 북송시키는 것도 청와대가 헤드쿼터가 돼서 보냈다고 하고, 외교에 관련된 남북 간에 관계된 거의 모든 것도 청와대 비서실이 발표를 하고, 심지어는 청와대 비서실이 국무위원 중에 한 사람이 대한민국의 국방부 장관을 경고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하고, 또 심지어는 그 밖에 다른 야당에 대한 또 정치권에 대한 논평과 비난과 비판조차도 청와대가 전부 마이크를 잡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아. 음. 음, 음.
이것은 청와대 비서실이 너무너무 너무너무 정말 어, 그 중심 국가로 가고 있고, 이렇게 되면 자연히 어떻게 되느냐.
음.
행정부처 백만 명은 거의 허수아비가 되거나 아주 작은 심부름꾼이 됩니다.
아.
또 있습니다. 집권 여당인 국회의원들이 정말 백이십, 삼십 명씩 있는 집권 여당 또한 전부 청와대 입만 바라보고 청와대 발표만 바라보고 그리고 그것을 조금 보완해주고 보충해주고 뒷바라지 해주는 정도에 그치고 청와대가 다 합니다.
네.
그런데 청와대 비서실에 몇 명이나 될 것 같아요?
음.
제대로 일하는 사람들 몇십 명 안 됩니다. 나머지는 뭐 한 오백 명 있다고는 하지만은 대부분의 핵심들은 한 몇십 명인데 그분들이 일할 수 있겠습니까?
네. 음.
못합니다.
아.
이 사람들이 일을 못하면 어떻게 했습니까? 결국 바깥에 있는 보이지 않는 세력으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음.
바깥에 있는 세력이라고 하는 게 누굽니까? 아무도 모릅니다. 그게 바로 비선 실세가 되는 겁니다.
비선. 네.
이렇게 됐을 때에 굉장히 중요한 정보들이, 정보들이 밖으로 나가게 되고, 그러한 중요한 정보들을 이용해서 부정부패나 또는 권력비리가 저질러질 가능성도 있고 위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시스템으로 해야 된다.
음. 네. 음.
그래서 행정부처를 이용해야 되고, 대통령 비서실은 조용하게 그야말로 그림자처럼 소리 없는 말하자면 대통령의 보좌로 끝나야 되는 것이 정상적인 시스템 국가, 민주국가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다.
끝나야 된다. 신년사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부동산 전쟁에서 절대 지지 않겠다. 그러니까 과다하게 또 과열돼 있는 서울의 부동산 시장을 이제 염두에 둔 이야기인 것 같은데.
부동산만 관련 그 하는 얘기도 너무 많은 정책을 지금 아마 열 뭐 여덟 번째, 아홉 번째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많은 정책을 발표를 하고 있고, 그리고 또 어, 부동산에 관련해서 어떤 정책을 펼치고 이렇게 할 때 정말 다양하고 얘기를 충분히 좀 듣고 해가지고 그 국토부 장관 어, 선에서 어, 이렇게 한 게 좋겠습니다.
네. 음. 네. 네.
그걸 대통령이 전쟁을 하시겠다.
아니 정말 이 정부에서 가장 많이 들먹인 게 뭡니까? 평화 아닙니까?
음,
어떻게 그렇게 전쟁이라는 단어를 장관도 대통령도 그리고 그 집권 여당의 그 어, 가장 평화를 얘기하고 하신 분들이 이렇게 전쟁이라는 용어를 아무데다 씁니까?
음,
누구하고 전쟁하겠다는 겁니까?
음,
국민이 전쟁 상대입니까? 적입니까?
음,
부동산 가진 사람들이 적이냐고요. 이런 식으로 전쟁이란 용어도 함부로 써서도 안 될 뿐만 아니라 그런 의지를 갖고, 그러면 지금까지 부동산 정책이 실패했으니까 새로운 정책이 나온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적한테 패배한 겁니까?
음,
이런 전쟁에 패배하고 나서도 계속해서 또 전쟁을 하겠다? 이런 용어 자체를 함부로 함부로 쓰는 것이 아닙니다.
네,
국민을 상대로 해서 적을로 만들고 국민을 상대로 해서 이게, 이기는 전쟁을 하겠다. 절대 지지 않겠다. 절대라는 얘기는 가슴속으로 품고 정말 이렇게 해서 국민들과 타협하고 대화해 가면서 이렇게 정책을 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순천이 될 수도 있고 또 우리 전라남도가 될 수도 있고 여기에 부동산 상황은 좀 어떻습니까?
다양한 얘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또 어떤 곳에서는 공급을 늘려야 된다 그래가지고 어, 지나치게 많이 짓고 있어서, 그래서 새롭게 짓고 있는 곳은 새로운 것이니까 새로 살려고 한 사람들이 많이 가지만, 그로 인해서 벌써 어, 좀 오래된 아파트들은 전부 구도심이 돼버리고 어, 그렇게 해서 많이 텅텅 비게 되고, 이렇게 계속 그냥 어, 무분별하게 짓고 새롭게 짓고 짓고 짓고를 하는 것이 나중에 가서 정말 부동산 버블이 될지, 이게 만약에 정말 거품이 상, 어, 또 무너지게 될 때 굉장히 어렵게 될지도 모르고, 지금 당장 어렵다 그래 가지고 이렇게 언발의 오줌 누기식으로 이런 정책들을 막 남발하는 것도 좀 신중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네, 음, 아, 네, 음, 네,
사실 아, 지방안은 아, 좀 다른 얘기들이 많습니다. 일단 수도권, 수도권, 수도권으로 집중되다 보니까 사실상 지방에 있는 공단들은 거의 외국으로 나가든지 또 전부 이사를 나가고 한다든지 또 인구도 많이 줄어든다든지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사실 지방의 또 부동산은 어, 수도권하고 또 달리 에, 좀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부동산 경기라고 하는 말을 하기가 어렵다 하는 그런 또 상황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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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아,
그러니까 국토를 어, 참 그런 게 어렵습니다. 저희들도 집권해봤기 때문에 참 어, 쉽게 남을 비난하고 다른 정권을 어, 비난하고 비판하기가 참 두렵습니다만은, 정말 국토를 넓게 쓰는 정치, 국토를 넓게 쓰는 정책, 어, 정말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음. 좀 종합적일 필요가 있겠네요. 서울만 아니라 지방의 부동산도 아우르는 정책이 필요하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어떻게 이중대도 아니고 삼중대, 사중대에 밖에 있는 특별부대까지 해가지고 사 플러스 일이라는 단어를 아무렇지도 않게 기자회견을 하면서 우리는 이중대입니다. 삼중대입니다.
음,
왜냐하면 이렇게 해갖고 집권 여당하고 연대를 하기 위해서 군대도 안 갔다 왔습니까? 중대가 네 개면 대대입니다. 무슨 연대입니까? 어떻게 이렇게 창피한 이런 정치를 하면서 개혁이라는 용어를 함부로 쓰십니까?
아.
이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